안녕하세요. 잠시 후 코나 풀튜닝카 영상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하세요. 튜닝카 전문 딜러 차파는오빠들 여승민팀장입니다. 저는 튜닝카 딜러라는 타이틀이 무색하게 순정차를 많이 했는데요. 간만에 풀튜닝차가 들어와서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이 차량은 제가 지인한테 직접 매입한 차량이고요. 코나 1.6 T-gdi 플럭스 프리미엄 차량입니다. 간단한 스펙으로 보시게 되면 18년 3월 등록 8만 킬로, 주행거리가 조금 많죠. 이 주행거리를 제가 차주한테 들었어요. 차주는 1인 차주예요. 그래서 차주한테 제가 들었는데 서울 부산 장거리 운행 차량이에요. 그래서 정말 더 확실하게 점검을 하고 경정비를 하는 차량이었고요. 오일 또한 6,000km에 한 번씩 꼬박꼬박 합성유로 교환을 했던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튜닝이 굉장히 많이 돼 있는데요. 튜닝 차들 보면은 보통 보험 이력이 많아요. 근데 이 차량은 보험 이력 전혀 없습니다. 자차 이외 미확정건이 있는데요. 이 미확정건은 제가 서류를 받았습니다. 자차 접수를 하고 자차를 안 했어요. 자차를 하려다가 그냥 이렇게 댐을 붙여버렸어요. 그래서 자차 이력 또한 전혀 없고요. 그 증빙 서류 필요하시면 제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그러면 제가 튜닝 사항도 점검해드리고, 그 다음에 하체 누유 상태, 누수 상태 점검해드리고 차량 전반적인 상태를 점검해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처인 피버 레이싱에 들어가서 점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랑 함께 피버 레이싱으로 들어가 보시죠. 감사합니다. 네, 피버 레이싱 안에 들어와서 이제 뭐 엔진룸 안에 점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일 먼저 엔진 오일 한번 점검해 볼 건데요. 엔진 오일 한번 점검해 주실래요? 장거리 운행 차량이지만 합성유로 정말 관리 잘 해놓은 차량이고요. 엔진 오일 색깔 좋고 점도도 괜찮고 양도 괜찮습니다. 맞는가요?
네, 맞습니다.
제가 아는 체 너무 많이 했는가요?
아니에요.
그럼 말을 좀 해주세요. 제가 말 안 하게. <laughs> 정비사님이 말씀해주세요. 제가 말하면 신뢰감이 갈까요?
아, 알겠습니다.
그 다음 냉각수 점검해주세요.
네, 부동액 이상 없습니다.
색깔은 어떤가요? 색깔 괜찮은가요?
네, 색깔 괜찮습니다.
양도 괜찮고.
네.
그 다음 뭐 블럭이나 뭐 가스케트 있는 부분, 뭐 누유 있는 것도 한번 봐주세요.
네, 벨트 이상 없습니다. 네, 엔진오일 누유 자국 위에는 없습니다.
네, 오픈흡기 이거 이름이 뭐죠?
HKS 카피 오픈흡기 달려있네요.
네, 카피예요.
네.
<laughs> 그 다음 브레이크액 점검해 주세요. 브레이크액 점검해 주세요.
네, 브레이크액 보통입니다.
양호한가요?
네.
양도 적당하고. 네, 그러면 차 이제 띄어서 하체 부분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그 차 올릴 때 지금 외관에 튜닝사항을 한번 말씀을 해드릴 건데요. 제일 눈에 띄는 거 canard wing 하고 전차종 공용 front 댐, 그리고 OMP 견인고리, 그 다음에 여기 이모션 테날 18인치 휠 있고요. Overfender kit 돼 있고요. 전차종 공용 사이드 댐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투싼 디퓨저 하고요. 투싼 rear 전용, 투싼 전용 rear 디퓨저하고 rear 댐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견인고리도 돼 있고요. 휠은 크게 막 주차 개수가 심하진 않아요. 타이어도 많이 남았고요. 외관상도 그렇게 크게 끓긴 데 없이 양호한 편입니다. 이 차량은 그릴망 작업돼 있고요. 그리고 뒤에 RSW GT윙 작업돼 있습니다. 네, 그럼 지금부터 하체를 한번 볼 건데요. 하체 이제 언더커버 뜯고 하체를 자세히 한번 볼게요. 코나 차량은 튜닝카답게 배기부터 돼 있는데요. 1차 촉매는 custom downpipe로 돼 있고 2차 촉매는 full직관으로 돼 있습니다. 마지막 end는 벨로스터 N 가변 배기에 벨로스터 N 배기 팁이 돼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엔진오일 누유 및 미션 오일 누유 찾아보시고 부싱 상태 및 전체적인 소모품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. oil pan 한번 먼저 봐주실래요? Oil pan 누유가 있는가요?
네, oil pan 누유 없습니다.
네, 부싱이나 뭐 이런 거, 엔진 오일, 미션 오일.
미션 오일도 새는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.
네, 휠은 안쪽에 조금 긁힌 데는 있네요. 굴절은 안 보이고. 타이어 상태는 어떤가요?
타이어 상태 80% 정도 남았습니다.
예.
그리고 오무기가 터진 데 없고요. 네, 쇼바 짱짱합니다.
오무기 아니죠. 원기어죠.
네, 반대쪽 원기어도 말짱합니다. 네, 여기도 쇼바 터진 데 없이 짱짱합니다.
예, 쇼바는 HSD 일체형 쇼바 들어가 있습니다. 쇼바 터진 데 전혀 안 보이고 오일도 비치는 거 전혀 없고 하체 잡소리 전혀 없습니다. 네, 뒷부분 한번 확인해 주실래요?
네, 머플러 녹슨 부분 없고요. 뒤 쇼바도 터진 데 없이 스프링이랑 잘 붙어 있습니다.
HSD 일체형 쇼바입니다. 타이어 휠은 전체적으로 안쪽은 긁힌 데는 있어요. 근데 뭐 굴절이나 이런 건 안 보이고요. 타이어 상태는 어떻죠?
네, 뒤 타이어도 똑같이 90% 이상 남았습니다.
그러면 전체적으로 평가를 할 때 장점이라든 단점 혹시 보이십니까?
단점은 그렇게 안 보이고요.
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좋은 편인가요?
네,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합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지금 하체 점검 마치고 이제 실내 옵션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코나 실내에 들어왔는데요. 지금부터 코나 실내 설명 시작할게요. 그 아반떼 스포츠 D컷 핸들 지금 들어가 있고요. 사반이니 paddle shift 연장 킷 들어가 있고, 밑에 보시면, 잠시만요. 밑에 보시면 이렇게 가변배기 스위치 있고요. 그 다음에 순정 옵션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핸즈프리랑 음성인식, 핸들 리모컨, 크루즈 컨트롤, 그리고 paddle shift, auto light, 그리고 측후방 센서, VDC, 자동 접이식 백미러, 그 다음에 파워 윈도우, 순정 내비게이션, 하이패스 룸미러, 그 다음에 블랙박스, 실내 LED 조명이고요. 후방 넣어볼게요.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오고요. Full auto dual 에어컨, 그 다음에 버튼식 시동키, 스마트 키죠. 통합주행 버튼, 통풍 시트 양쪽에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열선 시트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. 기어봉이 좀 특이하실 건데 기어봉은 K5 기어봉을 이식해 놓은 상태입니다.
실내 옵션은 뭐 이 정도 보실 수 있고요. 아 참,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1차, 2차 촉매 전부 순정 촉매하고 배기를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럼 그 다음에 주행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. 카센터에서 나와서 이제 그 시운전 영상을 찍으려고 나왔는데요. 일단 뭐 이 차는 DCT 차량이에요. 7단 DCT. DCT 같은 경우에는 출발할 때 조금 뭐라 해야 되지, 한 박자 늦게 간다고 해야 되나? 한 박자 늦게 조금 나가는 느낌이 있어요. 그리고 뭐 주행 중에 지금 하체 잡소리 같은 게 전혀 없고요. 배기를 끄면은 부밍도 없습니다. 뭐 배기가 열리면 부밍이 조금 있고요. 소리도 좀 시끄럽고요. 하지만 뭐 가변 배기를 끄면 조용합니다. 준신차급 차량답게 일단은 하체 잡소리 뭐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. 전혀 없고 터보라서 가변대로 정말 차가 잘 나갑니다. 연비도 뭐 생각보다 뭐 연비도 한 11km 정도 나오는 편이고요. 그럼 도착해서 마무리 영상 찍을게요. 코나 차량을 카센터 가서 하체를 띄워보고 실제로 시운전하면서 이 차량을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. 이 코나 풀튜닝 차량의 가격은 SK엔카, KB차차차, 보배드림, 그리고 첫차에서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이 차량의 가격은 1899만원입니다. 절충 문의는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사진하고 카히스토리, 뭐 차 성능 점검 등등 광고 사이트에 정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차파는오빠들이었습니다. 많은 문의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